네, 오늘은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음, 진선미를 추구하는 삶, 그 미 속에 삼 분 연설 명상도 들어가 있는 거죠. 진선미, 이제 건강은 진, 선, 미 세 가지가 다 포함될 수 있겠죠. 내가 건강한 생활을 한다 라고 하면 그것은 진실됨과 에, 착함과 음, 어, 미, 아름다움을 동시에 에, 갖추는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에, 예, 시작해 갑니다. 상생을 상극으로. 예, 오다가 예, 페이소스라는 음, 것을 주제로 해서, 페이소스가 강렬히 느낌이 일어나는 것, 특히 이제 문학성을 얘기할 때 페이소스가 깊다, 예, 그런 얘기를 하는데, 이제 느낌이 강렬한 느낌을 받는다, 예, 이렇게 에, 리듬, 음, 어떤 느낌에 대한 감정을 깊이 있게 에, 느낀다, 이제 이런 게겠죠. 근데 이에 에, 반대 대립되는 언어가 에토스라고 그럽니다. 이 에토스는 도덕적인 기범을 얘기하는데, 당연히 이제 도덕적인 기범대로 하다면 거의 이제 그, 어, 디지털적인 어, 감정의 굴곡이 어, 없는 상태, 그러니까 어, 이렇게 자연스럽게 편안한 상태에서 물이 흐르는 것처럼 어, 이렇게 에, 지나가는 느낌이 자연스러운 느낌이 되겠죠. 그런데 페이소스 하면은 어떤 그 감정의 에, 고를 가지고 어, 그것이 심하다 할 때에는 에, 굉장히 에, 그 감정적으로 어, 불편한 또 어, 그런 느낌을 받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에, 어제 이제 정무현 씨가 찾아와서 에, 함께 뭐 식사를 하고 뭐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부천 문예부 발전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 어떤 것이 진정으로 어, 발전하는, 발전을 하게 하는 것이냐. 근데 이제 그 결과로 해서 에, 사실 이제 문단에 이 사람의 이제 질서라든가 또는 서로 도움는 문인으로서의 자세, 이제 이런 것에 대해서 어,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제 문단은 사실 그 철학적으로 접근을 하기는 뭐 쉽지가 않지만은, 그래도 매사에 에, 이제 도덕적인 부분, 아까 이제 에토스 그런 부분도 어, 충분히 생각을 해야 한다. 문학성에는 이제 변화가 심하지만은 좀 더 그 안정된 마음가짐, 도덕적 또는 이제 우리가 에, 도덕적이라면 이런 말도 될 수 있겠죠. 바로 이제 경천애인지다 하면은 하늘을 공경하고 땅을 사랑하고 사람을 사랑하고, 이건 한 이제 모랄, 도덕적인 기본 형태로 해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은 에, 좀 이제 거룩하게 살 수 있겠느냐, 이제 그런 쪽으로 해서 에, 맞춰가는 거죠. 근데 페이소스 이런 감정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에, 인간이 불완전하기 때문에 느낌의 변화가 여러 가지로 나타날 수가 있는데, 그것을 에, 아름답게 승화시킬 수 있는 그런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겠다. 그렇다면 그런 것은 에, 쉽게 진선미를 이렇게 만들어 아름답게 꾸며가는 모습으로 어, 나타나질 수 있겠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제 수리적으로 우리가 이제 태어났을 때부터서는 에, 이제 영에서부터 어, 구를 향해서 어, 나가는 것이지만, 이제 어느 정도 어, 공부가 되고 자기가 다 이루었으면 에, 구에서 다시 이제 이렇게 에, 영으로 되돌아가는, 원시 반본하는 그러한 형태로 나타나면은 에, 안정감 있게 에, 인생을 보낼 수 있는 것 아니냐라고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에, 그 부분에 에, 감정의 고리, 그것의 아름다움, 어, 사색의 한계, 아름다움, 미적인 한계, 사색에 너무 깊이 빠지는 것도 이 현실적인 감각이 이, 이제 무뎌질 수 있으니까, 둔해질 수 있으니까, 에, 현실과 이상의 세계를 이렇게 적당히 왔다 갔다 하면서 어, 생의 열매스러운 부분으로 어, 영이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차려 열중쉬어 차려 구구 팔십일, 어, 팔팔에 육십사, 어, 칠칠에 사십구, 칠팔구와 더불어, 예, 일시무시 일숙삼극 무진본 천일일지일이 일삼 일종 십거이무 이와삼 전이삼 지삼 일이삼 이삼 암육생 칠팔구 구헌 삼사 이승환 후칠일 유윤 만항만내 용변부동본 본신본 태양악명인중천지 일종부중일이라. 삼일이네요 사유시 하더라도 어치파으라. 삼일이네요 사유시 하더라도 오치파으라. 예, 감사합니다. 차려 열중이셔 법국세 일발 장전 발사. 천오백오십. 하늘에 오백 궁이 있다. 하늘에 오백 궁이 있다. 천오백, 오백 궁, 백 궁, 이백 궁, 삼백 궁, 사백 궁, 오백 궁. 예, 오백 궁을 이제 추구하는 사람이 있고, 이 사람은 이제 이백십 궁을 추구하죠. 이백십 궁 안에서 에, 마음의 향기, 꽃을 피워내는 그러한 모습으로 나타났으면 좋겠다. 천오백오십. 그래서 하늘의 오백 궁과 같은 데서 오십, 오는 깨우치는 마음을 완성해 가는 것. 이렇게 해서 오늘 천오백오십에 대한, 음, 얘기를, 예, 마무리합니다. 예. 예, 어제, 예, 한시경에 부대찌개 여기 원종 사거리 그쪽에서 정무현 씨를 만나고, 정무현 씨를 만나고, 어, 그때, 아, 작품이, 예, 우까지 썼죠. 우까지 썼는데, 에, 이 완성을 한 거니까 이걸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에, 청, 맑을 청, 맑을 청에, 에, 청인공, 맑고 어진 공이다. 맑고 어진 마음이 있으면 공기 속에서도 행복한 마음을 가질 수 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공이라고 하는 것이 혈, 우주에서 내려오는 기운이 있는데 그 기운이 세 가지 삼신 할머니의 힘으로 내려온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 에, 이 청인공, 우리가 청정도론에 있어서는 십의 마이너스 이십삼 선까지 에, 굉장히 티끌이 없는, 에, 전혀 티끌이라고는 볼 수 없는, 인간의 눈으로서는 에, 영과 이 일과 이를 볼 수가 없죠. 이 세 가지를 볼 수가 없는데, 그래도 마음이 열린 사람, 또 차크라 어떤 명상을 통해서 에, 이 정수리 제칠 차크라, 어, 어, 육 차크라를 빠져나간 사람, 에, 정수리를 빠져나간 사람, 그런 능력이 있는 사람, 그런 능력이 있는 사람은 에, 충분히 에, 공일이를 에, 심파로서, 에, 심안으로서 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죠. 자, 몸, 몸이, 요건 몸은 그대로 모든 우주의 모든 것이 모아있는 상태다. 그 물질 세계의 모든 요소들이 다 들어가 있다. 그 속에는 돌도 들어가 있고, 에, 물도 들어가 있고, 치수화풍, 공기 성분도 들어가 있고, 모든 것이 몸 안에 다 들어가 있다. 예, 이, 이러한 몸을 가지고 우리가, 에, 살아감에 있어서 무엇보다 우리가 살 때에는, 에, 죽음, 에, 아름답게 죽는 것을 생각하면서, 어, 조심해서 살아야겠다. 예? 이 사람이 태어나서 가장 큰 숙제가 뭐냐? 아름답게, 아름답게 살고 아름답게 죽는 것이다. 이 아름답게 죽을 어떻게 하냐? 결국 돌아갈 이 죽는 것이 예, 누구를 위해서 죽느냐? 하나님을 위해서 죽는다. 하나님, 하늘을 위해서 죽는다. 예, 그러니까 곧 이, 이 하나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되는데 이 하나님이 또 영과도 연결이 된다. 영과. 그래서 예, 양면성입니다. 일과 영은 같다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이런 뭔가 이 물질 세계를 바탕으로 한 물질을 만들어내지는 것이고 영은 예, 무한대에서 바라본 어떤 점에 있어서는 그건 예, 없는 것과 같이 보인다. 그래서 영과 일은 양면성을 가지고 있는데 예, 영과 일은 같은 것이다 라고 어, 말하고 싶습니다. 예, 그리고 별, 달, 해, 별에 예, 별이 있고 달이 있고 해가 있고 달과 해가 있으면 명이 되죠. 명인데 밝을 명자에다가 여기에 이제 에, 이게 이제 별이 떴다. 아름다운 별들이 밤하늘에 별이 떴다. 에, 그리고 초생달, 하얀 달이 떴다. 여기 밑으로 가면 하얀 달이죠. 하얀 달이 떴다. 에, 그 아래서, 그 아래서 에, 어떤 상하 아래는 당연히 이 지구별이 되겠죠. 이 지구별에서 에, 아에서도 하라, 그 하에서도 어떠한 것도 자세히 보면 다 아름다움이 있기 마련이다. 그 아름다움을 보면서 살면은 여유가 있다. 결국 진선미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인생을 아름답게 펼쳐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육입니다. 육은 이제 육이 집으로 되어 있는데 정육면체 베드로 서가지고 그것을 에, 자, 일태극 기마 자세로 해가지고 이렇게 딱 서서 에, 몸의 에, 안정성, 평온성 이런 걸 유지함으로써 행복을 제대로 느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이 육각에서 우주의 이치를 우리가 알면서 어, 재밌게 재밌게 살아야겠다. 이게 이 집이 비록 조그만 해도 어, 초가상간 조그만 해도 어, 마음을 열면 세상은 커지고 내 몸이 곧 우주다. 우주 안에서 빛을 보고 어, 내가 부족할 것이 없다. 살아있는 것만 해도 행복한 거니까. 그런데 이런 것이 무엇보다도 사랑과 또 어, 완전한 하나, 또 하나님 자유로움 이런 것들을 충분히 얻어서 행복하게 여러분이 잘 살았으면 좋겠다. 아름답고 보람찬 그러한 삶을 여러분들이 영위하기 바라면서 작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차려, 열중쉬어, 차려. 에, 뽕국수 일발 장전 벌써. 후후, 후후후, 으루.